로 실내 온기 지켜줄게. 포장은 다회용기로, 플라스틱 거절한다. 우리 식재료로 유통을 줄이면 탄소를 줄일 수 있어. 이 모든 건 기후위기에 대응하는 지구살림템. 여러분도 함께해요. 공익광고협의회.
지친 일상을 뒤로 한 채 이 밤을 즐기러 가볼까. 뒤로 한 채 이 밤을 즐기러 가볼까. 함께 노래하며 그 빛을 비춰봐. 희망 가득한 내일로 갈래. 이 순간을 잡아 그대와 행복한 밤 TBN과 함께.
트렌드를 이해하면 세상을 읽을 수 있습니다. 사람을 끌어당기는 유행의 힘!
은기자의 왜 떴을까 연구소.
이천이십오 년 새해에도 어김없이 함께합니다. 시대별 대한민국을 들썩이게 만드는 뜨거운 문화 이슈를 분석해 주실 분, 왜 떴을까 연구소장 서울신문의 이은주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오,
우. <laughs> 네.
자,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처음으로 또 인사드립니다.
아, 네. 네, 새해 첫 월요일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청취자분들도 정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바라겠어요.
그러게요.
네.
자, 우리가 지난주까지는 이천이십사 년 아쉽지만 묵은 것들은 가라.
음, 음. 네.
이천이십사 년을 결산해봤습니다.
네.
자, 새해 첫날인 만큼 오늘 준비해주신 주제는 딱 맞는 주제라고요.
<laughs> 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안방극장을 들썩이게 만들 화제작들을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해요.
네.
정말 일월부터 어, 신작 드라마들이 쏟아지고 있거든요. 네, 지난 주말부터 정말 경쟁, 치열한 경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네.
일월부터 정말 다양한 소재의 K로맨스가 쏟아지고 있는데요. 사실 지난해 제가 말씀드렸지만 눈물의 여왕, 그리고 선재없고 튀어 이런 로맨스물이 국내외에서 큰 흥행을 거뒀어요.
음.
요즘은 한국 드라마가 지상파에서 방송되고 나서 오티티를 통해서 전 세계로 방송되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정말 한국 드라마가 글로벌 드라마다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근데 이제 K로맨스가 굉장히 인기 있었고 올해도 그런 작품들이 많고요. 그 톱 배우랑 스타 작가들도 올해 드라마 안방극장으로 대거 컴백을 할 예정입니다.
오. 야, 안 그래도 저희가 주로 오늘 얘기할 얘기는 K-로맨스, 이제 드라마, 이 K 방송사 드라마들이지만 앞서서 저희가 겨울방학 얘기를 하면서 뭐 비석치기, 자치기 얘기가 나오길래 바로 지난주에 오픈한 오징어 게임 투.
음, 네. 아, 아니, 저희가 너무 재밌었던 게 또 오징어 게임 얘기하면서 어떤 게임 나왔으면 좋겠어요.
네.
그때 어떤 분 비석치기 얘기하셨잖아요.
<gasps> 네.
진짜 옷게임에 나왔잖아요.
그대로 맞추셨어요. 우리 제 기억에도 오팔삼일 번님인데.
그분 상, 아, 그게 기억하는 거예요.
<laughs>
상 드리세요, 빨리. 아니, 그래서 그 너무 놀래가지고 제가 옷게임 보다 그때 우리 청취자분 어떤 분이 비석치기 하셨고, 뭐 공기놀이도 얘기하셨는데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예. 네. 그러니까요. 아, 성견지명이 있으십니다.
이걸로 한번 해요, 진짜.
<laughs> 네.
<laughs> 고무줄놀이도 있고, 다들 이제 기대하고 있어. 우리 집에 왜 왔니?
<gasps> 오, 동동 동대문을 열어라 이거랑 줄넘기도 해야죠.
이런 것도 있고. 그것도 있고, 요즘 그 둥글게 둥글게, 그게 전 세계로 인기래요.
어. 짝찾기가, 네.
네, 그 노래가 자체가.
두 명 맞춰라 뭐 이런 거 둥글게 둥글게 이렇게 부르더라고요, 외국인들이.
그쵸. 둥글게. <laughs> 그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에 이어서 정말, 네.
그러니까요.
옷게임 얘기 한번 또 해야겠네요, 우리가.
네, K 드라마의 힘인데 이렇게 오티티를 통한 장르 드라마 말고 우리나라에서부터 서서히 알려지기 시작할 K 로맨스 드라마, 가장 눈에 띄는 작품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지난 주말 첫 방송을 시작한 에스비에스 나의 완벽한 비서 이 드라마집도 화제작입니다.
네.
이 회 방송했는데 많은 분들 보시더라고요. 헤드헌팅 회사를 배경으로 한 드라마인데 여긴 여성 씨이오 한지민 씨 그리고 남성 비서 유은호 씨의 로맨스 드라마예요.
네.
오피스물인데요.
음.
사실 이전에 약간 기존의 성 역할 뒤집었다고 볼 수 있죠. 한국 드라마 대부분 보면은 실장님 나오잖아요. 재벌 이 세.
네. 그리고 여성 비서가 많이 나오곤 했죠.
네. <laughs> 어, 김 비서가 왜 그럴까 이런 작품들 보면은 그렇게 있었는데 이 작품은 좀 뒤집혔어요.
어, 네. 네.
여성 씨이오 그리고 남성 비서와의 그 로맨스 드라마이긴 한데 이게 보통 요즘에 그 혐관 로맨스라는 말 아세요?
음흠.
혐관 로맨스? 어, 역시 신세대야.
네. 아, 이건 또 제가 성우다 보니까 오디오 드라마 제작을, 오디오 드라마계에선 제가 손예진이거든요.
네. 네.
<laughs>
<laughs> 왜 아니에요? 왜 아니에요? <laughs> 아니, 손예진 이거 압력 그렇게 말고요.
아유, 그럼요. 오디오 드라마계에선.
아, 좀 닮았어.
네, 아우, 아우, 이다슬이 손예진입니다.
여러분 유튜브로 확인 좀 해주세요. <laughs> 손다슬을 바꿔둔가 어떻게.
그래서 아유, 좋은 대본 많이 옵니다. 네. <laughs> 그럴 때 여기에 혐오 관계.
어, 근데 혐관 로맨스를 좀 하셨나요? 네, 여러분 혐관 로맨스라 그러면 혐오관계 로맨스지 이렇게 이야기하면 여러분 앞서가는 분이에요.
네. <laughs> 네. 자, 그랬는데 이제는 정말 메이저 방송계에서도 이 혐관 로맨스를 많이 만들고 있잖아요.
네. 네, 이게 바로, 어, 서로에 대해서 굉장히 서로 싫어하다가요.
음.
애증의 관계가 이제 설렘으로 발전하는 극과 극을, 어, 표현하는 건데 최근에 지금 것인 전환이라고 로맨스 스릴러.
네. 어, 유연석 씨랑 채수빈 씨.
네, 제가 여러분 방금 로맨 저기 유연석 씨를 지금 세 시간 전에 만나고 있거든요.
오.
인터뷰 때문에. 그래서 혐관 로맨스 어떻게 생각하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자기 너무 재밌었다고.
오.
왜냐면은 한 작품에서 로맨스도 얘기할 수 있고 스릴러도 얘기할 수 있, 좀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배우들한테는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음. 스릴러도. 아. 네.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혐관 로맨스는 여기서 이제 한지민 씨가 되겠죠.
네.
굉장히 이 비서를 정말 지난주에 보니까 너무 경멸할 정도 싫어하더라고요.
으.
예. 근데 이 부분이 되게 완벽해요. 보면은 여성들이 원하는 모든 것을 가졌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좀 차가울 뿐.
네, 뭐 아니 이분은 따뜻하기도 해요.
어, 맞아, 맞아요.
실력도 있고 인품도 있고 매너도 있고 완벽한 사람은 없다.
네.
그래서 이 드라마 홍보자를 보면은 일일 일, 그러니까 일일 일 하나 자정에 한 이 이윤호 씨가 한 명씩 있어야 된다.
한 가정마다. 네. 네.
그렇게 홍보를 하더라고요. <laughs> 아, 맞아요, 맞아요.
예전에 일일 일 에릭남 약간 이런 걸로 유행을 했었죠.
아, 그게 이- 안 나오네요. 네.
네.
또 그렇게 홍보를 하더라고요. 네.
음, 여튼 자 이렇게 K 로맨스 드라마로 일단 나의 완벽한 비서 나완비가 나왔고요.
<laughs> 나완비.
또 우주가 배경인 드라마를 보면서 저도 주말에 깜짝 놀랐습니다. 아, 우리나라에서 이런 드라마가?
네. 맞아요. 별들에게 물어봐.
네.
국내 최초의 스페이스 오피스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주의 로맨스를 그리고 있거든요. 사실 우주를 그린 작품 우리가 영화에서만 있었는데 한국 드라마에서는 최초라고 해요. 무려 오백억 원의 제작비가 투입이 된 대작입니다.
네.
그래서 우주 정거장에서 일하는 우주 비행사, 그리고 우주에 관광을 간 산부인과, 이 산부인과 의사는 이민호 씨죠. 우주 정거장에서 일하는 우주 비행사는 이부역의 공효진 씨인데요. 이 두, 두 사람이 우주에서 펼쳐진 로맨스를 그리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 작품은 좀 약간 지구가 아니잖아요.
음.
그래서 우주에서 펼쳐진 로맨스이기 때문에 좀 일반 로맨스도 좀 다르다 이런 기대감을 갖고 있습니다.
네. 아, 정말 새로운 배경에서 또 새로운 K 드라마의 어떤 흐름, 이런 장르를 만들어갈 거라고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이천이십사 년에 어떤 드라마를 즐겨보셨고 이천이십오 년 어떤 장르의 드라마를 기대하고 계시나요? 우물정 구구칠칠 오십 원 백 원의 유료 문자에서 여러분의 새로운 드라마 이야기 기다리겠습니다. 노래 한 곡 듣고 올게요. 이클립스 드라마 선재 업고 튀어의 오에스티였죠? Run Run.
태양을 향해 더 힘껏 날아 쓰러진 꿈들을 세워가 놓지 않을 chance 높은 벽은 break it 심장 소리를 따라가 bye bye 눈물에 지난 날은 할 기다려온 순간 right now 고민 따윈 zero 지금 바로 run it again run it again oh, 떨리는 전율을 느껴 we ride 멈출 수 없는 이 feeling 우린 다시 힘차게 달려가 I'm ready to run run 내 옆에 너를 안고 run run 넘어져도 Start again 끝없이 펼쳐진 위로 fly forever. 이대로 달려갈게. I run 거친 바람 가르고 난 다시 높이 날아올라. 피어난 my dreams. 희망을 향해 뛰어 자유롭게. So I'm running. 밤이 캄캄해도 두려움은 no more. 망설이지 마. We just go. 서툴렀던 너를 봐고 참아왔던 열정을 불태워 burn it up. 뜨겁게 타올라 bye bye 눈물에 지난 날은 high. 기다려온 순간 right now. 고민 따윈 zero. 지금 바로 running and running and running again. Oh, 떨리는 전율을 느껴 we ride. 멈출 수 없는 이 feeling. 우린 다시 힘차게 달려가. I'm ready to run run 내 옆에 너를 안고 run run 넘어져도 start again. 끝없이 펼쳐진 하늘 위로 fly forever. 이대로 달려갈게. I run 거친 바람 가르고 난 다시 높이 날아올라. 피어난 my dreams. 희망을 향해 뛰어 자유롭게. So I'm running. 처음부터 다시 해봐. 너를 믿고서 try again. 새롭게 펼쳐질 하루를 Run again. I'm ready to run run 내 옆에 너를 안고 run run 넘어져도 start again. 끝없이 펼쳐진 하늘 위로 fly forever. 이대로 달려갈게. I run 거친 바람 가르고 난 다시 높이 날아올라. 피어난 my dreams. 희망을 향해 뛰어 자유롭게. So I'm running.
드라마 선재 업고 튀어의 오에스티 중 들으셨습니다. 이클립스의 Run Run. 실제 이 선재 업고 튀어에서 선재 역할을 맡은 변우석 씨의, 배우 변우석 씨의 목소리였죠.
네. 노래도 잘하시네요.
그러니까요.
네.
이분의 이천이십오 년도 좀 기대가 되는 게 뭐 당장 오픈되진 않겠지만은 아이유 씨와 함께 나의 대군님인가?
맞아요. 네, 이십일 세기 대군부인이라고.
아, 네. 그걸 또 준비하고 계신다 그래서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laughs> 네. 네, 네.
자, 은기자와 함께 왜 떴을까 연구소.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첫 월요일을 맞아서 새해 기대되는 드라마 만나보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만나볼 드라마는 바로 사극 드라마인데요. 자세한 설명 듣기 전에 여러분께 교통정보 먼저 전해드립니다.
경부고속도로 서울 방향 입장휴게소 부근 갓길에서 고장차 처리 중이고요. 영동고속도로 강릉 방향으로는 덕평 부근 갓길에서 역시 고장차 처리 중입니다. 고속도로 위 고장차 있는 구간들이 있으니까요. 참고하셔서 안전하게 이동 중이시기 바랍니다. 앞서 육구공공 번님은 지금 거신 전화는 유연석 씨가 맡았던 백사언, 네, 대통령실 대변인으로 나왔잖아요.
음. 어. <laughs> 백사원한. 네. 맞아요. 유연석 씨도 지금 아직 역할에서 빠져나오지 못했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오, 너무 잘 어울리셨어요.
음. 너무 잘, 연기 잘하시죠, 정말. 네.
네, 백사언 아리 중입니다 하셨고요. 오팔삼일 번님은 저희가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약간 사극 스타일의 드라마였던 지금 방영 중인 옥시부인전.
네. 음.
저도 지금 이거 제일 재밌게 보고 있긴 하거든요.
아, 그래요. 어떤 점이 재밌어요?
일단 제가 좋아하는 그 약간의 스릴러가 있고요.
음, 음.
그리고 능력 있고 <laughs> 강인한 그 여성상을 자기의 운명을 개척해 나가는 그 여성상을 이 사극을 배경으로 너무 잘 그려주고 있어서 좋은데 지금 소개해 주실 드라마도 조금 비슷하죠?
음. 어. 어. 네. 네. 네, 원경이라는 작품 오늘 첫 방송 시작했거든요. 월화 드라마라 가지고요. 오늘 처음 시작을 했는데 태종 이방원과 함께 권력을 쟁취한 원경 왕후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 부부죠. 그동안 태종 이방원을 주, 어, 주인공으로 한 작품들은 많았는데 원경의 관점에서 다룬 드라마는 좀 없었거든요.
네.
이들 부부는 사실은 정치적 동반자로 알려져 있어요. 근데 어, 사실 권력을 잡고 나서 이들 부부 사이에 발생한 정치적인 균열 그리고 내밀한 갈등과 갈등도 섬세하게 그릴 예정입니다.
네, 오늘 첫 방이니까요. 저희가 뭐 물론 당연히 교통방송 라디오에 집중하시고 이렇게 혹시나 시간이 되실 때 뭐 오티티나 늦은 밤으로 네, 오티티를 통해서 네, 드라마는 보시겠지만 혹시나 아, 아, 나 사극이 좀 그립다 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여러분 제 방도 많아요. 네. 오티티도 많습니다. 네. <laughs> 네.
또 첫사랑 코드가 아주 진하게 묻어나는 새로운 드라마도 있다고요.
네. 어, 엠비씨에서 이제 이번 주에 방송을 하는 모텔 캘리포니아라는 작품인데 좀 독특하죠, 작품.
저 너무 기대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약간 풋풋한 첫사랑을 로, 어, 소재로 한 좀 청춘 로맨스물이거든요. 그래서 심윤서 작가의 소설을 원작으로 했고요. 어, 줄거리는 이제 시골의 모텔에서 나고 자란 여자 주인공이 있어요. 이 여자 주인공이 십이 년 전에 도망친 고향에서 고향으로 다시 돌아가게 되는 거죠. 모텔이 있는. 그래서 그러면서 그곳에서 첫사랑과 재회하면서 겪는 로맨스물입니다. 어, 주인공은 이세영 씨가 맡았는데요. 이세영 씨, 어, 이 년 전에 로맨스 사극 옷소매 붉은 끝동이라는 작품으로 정말 큰 인기를 모았죠.
어, 너무 남녀노소 모두에게 너무 사랑받았죠, 이세영 씨.
이 작품. <laughs> 로맨스 사극이 또 한국에서 좀 인기가 많잖아요.
네.
해를 품을다부터 시작해가지고.
네, 우리 신비주의 남쌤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구르미 그린 달빛도 대박치고 나서 사극 드라마가 꽤나 자주 나오게 되는 계기가 되기도 했죠.
네. 어, 맞아요. 맞습니다. 로맨스 사극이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되게 인기가 많거든요.
네.
이세영 씨가 거기서 또 활약을 했었고 열녀박씨 계약제 결혼전, 여기, 저는 이 작품 되게 재밌게 봤거든요.
음.
그래서 세영 씨가 이제 발칙한 성격의 인테리어 디자이너 강희 역할을 맡았고요. 남자 주인공으로는 나인우 씨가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맡은 역할이 동물병원을 운영하는 수의사 역할을 맡았다고 해요.
어. 어, 좀 수더분하고 순한 이미지시니까 잘 어울리시네요.
네. 네. 키 엄청 크더라고요. 저도 팬미팅.
문짝 남친이라고들 하잖아요.
<laughs> 저, 저 팬미팅 갔는데 정말 너무 커가지고 저도 좀 큰데, 어우, 문짝남.
예.
네, 이분.
예.
네, 기대됩니다.
좋습니다. 두 분의 케미도 기대가 되는데요. 올해는 와, 이분도 오랜만에 드라마로 컴백하네요. 송중기 씨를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컴백하신다고요.
네. 어, 지난해 송중기 씨나 박보검 씨 다들 이제 영화계에서 활약을 많이 했었는데요. 특히 송중기 씨는 지난해 영화 화란과 보고타에서 조금 거친 역할을 맡았었는데 드라마에서는 감성 멜로로 컴백을 한다고 합니다.
네.
마이 유스라는 작품인데요. 제이티비씨에서 방영, 방영 예정이고요. 어, 송중기 씨는 여기서 굉장히 좀 아역 배우 출신의 소설가 역할을 맡았다고 해요.
오, 특, 특이하네요.
되게 특이하죠.
네.
그리고 상대역은 이제 천우희 씨가 등장을 하는데 엔터테인먼트 팀장 성재현 역할을 맡았고요.
<gasps> 아.
어, 이 송중기 씨는 재벌집 막내 아들이 벌써 이 년이 됐나 봐요.
야, 재밌게 봤는데요.
시간 빠르죠. 네, 이 년이 돼서 <laughs> 아, 또, 야, 이런 또 성대모사도 되시네요.
네. 밥알이 몇 개고? <laughs> 밥알이 몇 개란 말이다. <laughs>
네. 그리고 송중기 씨가 로맨스 장르는 이천십육 년 태양의 후예 이후 처음이라고 해요.
아, 네.
이것도 몰랐죠? 그동안 느와르와 스릴러 장르 많이 출연하셨는데 좀 오랜만에 로맨스라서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계시고요.
오. 네.
그리고 박보검 씨 많은 분들 좋아하실 텐데 유월 달에 컴백을 합니다. 어, 제이티비씨 역시 굿보이라는 작품인데 약간 이 작품은 특채로 경찰이 된 메달리스트들이 약간 비양심과 반칙이 판친 세상에서 맞서는 약간 코믹 액션물이거든요.
음.
예, 그동안 조금 박보검 하면 로맨스나 멜로 이런 작품, 지난해 영화 원더랜드도 약간 그런 작품이었잖아요.
어, 저 너무 슬펐어요.
어떠셨어요, 그 작품?
저는 나의 최애이자 나의 짝꿍과 떨어져서, 그러니까 먼 미래에 가능할 수 있는 얘기기도 하죠. 에이알로.
A가, 네.
저도 뭐 에이아이 보이스를 연기하고 있기는 하지만 가능할 수 있는 얘기인데 너무 짠하고 슬펐는데 그 애잔함에 박보검 씨의 그 순진하고 순수한 그 눈빛과 말투가 네, 한 맛을 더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좀 역할이 어울렸죠? 네. 음, 음.
여튼 이번 드라마도 정말 기대가 됩니다. 뭐 어떻게 보면 이미지 변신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톱스타들이 컴백하는 이천이십오 년 드라마계 여러분도 기대되시나요? 공오이삼 번님은 이천이십오 년 드라마들 너무 기대됩니다. 요즘 대한민국이 힘들잖아요.
네.
드라마 보면서 힐링하고 싶어요. 벌써 다 보고 싶습니다. 일단 박보검은 원픽 하셨어요.
저랑 같으시네요. <laughs>
아닌데요. 다슬이가 원픽인데요. 공이삼 번님의 원픽은 슬딘데요.
왜 이러시죠, 이분? <laughs> 맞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저도 슬디가 원픽입니다.
네, 자, 여러분께 이렇게 문자 참여 우물정 구구칠칠 오십 원 백 원의 유료 문자로 부탁드리며 노래 한 곡도 듣고 올게요.
<laughs>
박보검이 부릅니다. 드라마 구르미 그린 달빛의 오에스티예요. 내 사람.
내 마음 아시나요? 내 눈물이 말하잖아요. 내가 살아온 동안, 내가 살아갈 동안 그댄, 그댄 내 전부인 거죠. 내 사람인 거죠. 가슴 아픈 만큼 지우고 지워도 지울 수 없는 사랑, 세상이 얼어도 멈추지 않을 사랑, 차라리 내가 다 아파할게요. 내 걱정 말아요. 아프고 아파도 사랑이죠. 난 행복하죠. 영원한 나의 내 사랑 그대니까. 눈을 뜰 수가 없어. 그대가 내 앞에 없을 땐 꽃이 피다 시들어 눈물에 내려앉은 그 밤처럼 두려움뿐이죠. 두려움뿐이죠. 가슴 아픈 만큼 지우고 지워도 지울 수 없는 사랑, 세상이 얼어도 멈추지 않을 사랑, 내 손을 꼭 잡아요. 세상이 우리를 외면하여도 이 손 놓지 않을 거예요. 가슴 아픈 만큼 지우고 지워도 지울 수 없는 사랑, 세상이 얼어도 멈추지 않을 사랑, 차라리 내가 다 아파할게요. 내 걱정 말아요. 아프고 아파도 사랑이죠. 난 행복하죠. 영원히 그댄 내 사랑 사랑해요.
이다슬의 행복한 밤 TBN과 함께 이천이십오 년 첫 월요일 은기자와 함께 왜 떴을까 연구소 진행하고 있습니다. 올해 화제작이 될 드라마들 만나보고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이십일 세기 대군 부인 변우석 씨와 아이유 씨의 만남으로 화제가 되고 있죠.
<laughs> 네. 올해 하반기에 시월쯤 방송될 예정인데 다들 어떻게 기다리나 이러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음, 맞아요.
네. 변우석 씨의 컴백작이라는 것만으로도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계시는데 그거보다 더 화제는 이제 아이유 씨가 이 작품을 선택했다는 거.
네.
이 작품 같은 경우는 이십일 세기 입헌군주제 대한민국이라는 설정이에요. 그래서 약간 재벌인데 신분은 평민인 여자, 그리고 왕의 아들이지만 또 아무것도 가질 수 없는 남자. 이렇게 해서 약간 좀 신분 타파 로맨스. 우리가 그동안 좀 많이 봤던 클리셰가 있긴 한데 이걸 또 어떻게 좀 비틀어서 좀 신선함을 줄지가 조금 기대를 모으고 있거든요.
음. 네.
역시 그 두, 두 남녀 주인공이 어떤 또 케미를 보여줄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아이유 씨와 공개 열애 중인 배우 이종석 씨도 오월에 컴백을 해요.
네.
어, 어떤 작품이 서초동이라는 그런 작품인데, 네.
음. 와, 벌써 뭔가 법조계 드라마 같은데요?
그쵸. 서초동 가면 또 많이 있잖아요. 대법원도 있고.
예.
서초동 로펌 소속 변호사들의 어떤 유쾌하고 뜨거운 청춘 드라마라고 해요. 그래서 이종석 씨는 이천십삼 년에 법정물 드라마 너의 목소리가 들려. 이 작품 이후에 또 한 번 법정물에 출연한다고 하는데요. 구 년차 변호사 안주영 역을 맡았다고 합니다.
아, 기대됩니다. 근데 사실 앞서 말씀하셨던 아이유와 변우석이 만난 이십일 세기 대군 부인은 그 이토록 친밀한 배신자 엠비씨 드라마 한석규 씨가 바로 어제였죠.
음, 음. 네. 네.
엠비씨 연기대상 작년에 대상 받으셨잖아요.
때문에.
그 드라마 너무 좋아했는데 그게 이제 대본 그 대회에서 대상 받았던 작품이거든요.
음. 음. 네.
이십일 세기 대군 부인도 공모전에서 수상을 한 작품이라.
맞아요. 공모전. 네. 그런데 아이유 씨가 이 작품을 픽했다는 거가 작품이 얼마나 좋길래.
네.
<laughs>
그러니까요. 이게 원래 정말 제작진도 중요한데 내년에는 유명 감독들의 드라마 컴백도 예고돼 있다고 해서 이천이십오 년 드라마계가 정말 풍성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음, 음. 네.
자, 좋습니다. 이렇게 은기자와 함께 이천이십오 년 드라마계를 미리 한번 쭉 훑어봤는데요.
네.
아유, 또 바쁜 한 해가 되시겠어요.
<laughs> 올해 좀 히트 드라마들이 많이 나와서 우리 프로에서 많이 소개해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네, 이천이십오 년 연예계 왜 떴을까 연구소도 잘 부탁드립니다, 기자님.
감사합니다.
은 기자님 보내드리면서 일 부 끝곡 함께하겠습니다. 너의 목소리가 들려의 오에스티예요. 정엽의 왜 이제야 왔니.
왜 이제야 왔니? 어디에 있었던 거니? 조금은 늦은 듯 이제야 만났네. 넌 사랑을 믿니? 이런 게 운명인 거니? 달달한 말들이 내게 들리네. 내 앞에 서 있는 네가 꼭 네 앞에서 네 손을 꼭 잡고 사랑이 넘치는 눈빛으로 바라보다 유난히 가벼운 발걸음에 저절로 나오는 이 노래가 널 닮아 그럴까 아름다운 이 멜로디. 음, 왜 웃음이 날까? 자꾸만 전화길 볼까? 주위에선 내가 좀 변한 것 같대. 나 왜 이런 거니? 자꾸만 네 생각만 나. 꿈꾸던 사랑이 너였었나 봐. 내 앞에 서 있는 네가 꼭 네 앞에서 네 손을 꼭 잡고 사랑이 넘치는 눈빛으로 바라보다 유난히 가벼운 발걸음에 저절로 나오는 이 노래가 널 닮아 그럴까 아름다운 이 멜로디. 음, 네 앞에 서 있는 내가 웃고 내 옆에서 내 손을 꼭 잡고 사랑이 넘치는 눈빛으로 나를 보는 네가 좋아. 유난히 가벼운 발걸음에 저절로 나오는 이 노래가.